엄마, 내 양말 어딨어?
나는 모르지. 엄마가 할머니 오시면 정신없다고 네 물건은 미리미리 챙겨두라고 했잖아.
미남 씨는 지루합니다. 미남 씨는 두고 온 일이 자꾸 생각납니다. 텃밭에 심은 상추와 고추를 따야 하고
오늘 일찍 들어와. 할아버지 제사한 거 알지?
아, 그게 나랑 뭔 상관인데. 나 오늘 약속 있단 말이야.
남은 거라곤 하나 남은 주인뿐인 똥개에게 밥을 주어야 하고 작년에 뽑아놓은 마늘 껍데기도 벗겨야 자식들을 먹이는데
엄마 더워? 왜 갑자기 에어컨을 틀고 그래? 노인네라 열이 많아서 그런가?
노인네는 무슨 노인네야?
할머니 왜 저래?
너 그게 할머니한테 무슨 말버릇이야? 엄마, 병원은 이따 두 시쯤에 갈 거니까 좀 쉬고 있어.
미남 씨는 심기가 불편합니다. 죽은 남편의 마흔한 번째의 제사 때문일까요?
엄마 여기까지 오기 힘들지? 그러게 수술하고 잠깐이라도 편하게 입원을 하라니까. 이러고 또 잠깐 괜찮아지면 시골 내려가 있으라고? 보일러도 제대로 안 되는데 혼자 있으면 더 아파.
내가 살면 얼마나 살 거라고. 너 애비처럼 가긴 싫다.
엄마는 또 무슨 말을 그렇게 서운하게 해. 난 엄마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내 말은 왔다 갔다 하기 힘드니까 편하게 병원에 있는 게 낫지 않냐는 거지. 그리고 아빠 얘기가 왜 여기서 나와? 난 아버지 얼굴 본 적도 없구만.
네가 뭘 안다고?
오늘따라 왜 이렇게 까탈스러우실까 우리 미남씨? 엄마, 그러면 다음 주에는 엄마 혼자 병원에 올 수 있어? 다음 주는 나도 그렇고 애 아빠도 출장 중이라 스케줄이 좀 그렇네?
그럼 예약을 미뤄.
고집은. 그래, 그럼. 표정 좀 풀어.
안녕하세요. 오미남 씨?
그려, 나요.
무릎 좀 한번 볼게요. 바지 좀 걷어주시겠어요? 이쪽에 놔드릴게요. 자, 이제 바늘 들어갈 텐데 들어갈 때만 좀 불편합니다. 따끔합니다. 따끔.
<laughs> 괜찮아.
미남 씨는 첫눈에 반했습니다. 날이 이제 더워질 텐데 더운 날 오래 걷지 마시고요. 아, 여기 뭐 묻으셨다. 이름 모를 다정한 이 청년에게 말이죠. 어르신, 하실 말씀 있으세요?
<laughs> 아니요.
엄마 끝났어? 엄마! 엄마!
미남 씨는 오늘 본 청년이 자꾸 생각납니다.
아, 아, 나도. 진짜 진짜 사랑해. 음. <laughs> 아, 할머니 이거 제 점심이니까 드시면 안 돼요.
느릿느릿 거북이 미남 씨. 미남 씨가 그 청년을 다시 만날 수 있다면 얼마나 기쁠까요?
꽃 줘요.
어서 오세요. 어떤 꽃 찾으세요?
그냥 꽃 이쁜 걸로.
산소 가세요?
그게 아니고 내가 주고 싶은 사람이 있어서 그러지.
음, 그럼 제가 그냥 예쁘게 알아서 만들어 드릴게요. 얼마짜리 찾으세요?
제일 큰 걸로. 제일 큰 걸로 주세요.
어르신, 여기 앉아 계세요. 제가 얼른 만들어 드릴게요.
좋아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코는 얄쌍하니 오똑하고 눈은 상냥하게 생겼지. 웃으면 아이스케이크 마냥 사르르 녹는 것처럼 이쁘고 목소리도 자상하니 잘생겼어. 이뻐 아주.
음, 어르신 이제 보니 얼빠시네.
얼? 얼바?
<laughs> 아니, 잘생긴 사람 좋아하신다고. 좋아하는 사람한테 고백하는 게 쉽지 않을 텐데 용기가 정말 대단하세요.
응, 내가 이때까지 고백을 한 번도 못 해봤어. 뭐가 그렇게 힘들다고, 사랑한다고, 좋아한다고 그 말 한마디 못 해봤단께. 그래서 죽기 전에 해보려고 하는 거요.
미남씨는 조금 울컥했고 많이 후회했습니다.
부럽다.
그니까 평소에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살아.
그리운 마음은 어찌 날이 갈수록 커지는지요.
셀프 계산대?
미남 씨는 이쯤 되니 이름 모를 청년이 아주 정말로 보고 싶어졌습니다. 그 잘생긴 얼굴을 한 번이라도 더 보고 죽어야 덜 억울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미남 어르신 되세요? 어르신, 그건 웬 꽃이에요? 오늘 무슨 기념일이셨어요?
응, 아니야. 줄 사람이 있었는데.
아, 오늘 저녁에 만나시기로 했나 보다.
아니야. 있었는데 이제 없어졌어.
그쵸. 예. 사는 게 뭔지, 삶이라는 게 참 덧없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하루가 다르게 달라지는 게 인생이니 그 바지를 좀 걷어주시겠어요? 바늘 들어갈 때 조금 따끔합니다. 따끔. 다음에 오실 때 늦으면 미리 연락 주세요. 지금은 거의 마감 시간이라.
다음엔 못 와.
에?
다리도 아프고 힘들어서 이제 못 와.
어휴, 어르신 아직 그 정정하신데요? <laughs>
그 얄쌍하니 잘생긴 청년은 어디 갔대요?
아, 어르신 연우 씨 보고 싶었구나. 그 연우 씨 오늘이 마지막 출근이라 했던 것 같은데 옆 병실에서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건 왜요? 하긴 연우 씨가 서글서글하니 어르신들한테 잘하죠.
미남 씨는 여든 하나 인생에서 이런 기분은 처음이었습니다. 김이 빠지고 맥이 빠지는 건 수도 없이 겪어보았지만 이렇게까지 그 남자가 보고 싶어 눈물이 나는 건 처음이라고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많이 기다렸지요?
보고 싶었어요. 미남 씨는 참 예뻤습니다. 모든 걸 두고 고백하고 싶을 만큼이요. 미남 씨는 가끔 생각합니다. 보고 싶을 때 보고
사랑할 수 있을 때 사랑하는 것이 어찌 그렇게 큰 용기가 필요했던 일이었는지에 대해서 말입니다. 여든이 되어도 내 마음 하나 제대로 모르는 이 삶이라는 게 얼마나 묘한 일인지요.